반갑습니다. CPND입니다. 오늘은 어, 보시면 아셨겠지만 여기 있는 이 탑스터 내 인생 최고의 앨범을 한번 골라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시작하시죠. 자, 그럼 우선 이제 시, 시기별로 이제 옛날부터 거슬러 올라가는 게 좋을 것 같은데, 음, 그러면 우선 근본의 비틀즈부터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제 비틀즈 같은 경우에는 이제 페퍼 상사를 아마도 넣어야 할 것 같아요. 네, 페퍼 상사는 이제 거의 최초의 컨셉트 앨범으로 불리죠. 그리고 그 중에서 역대 최고의 명반 중 한 개로 꼽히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Rubber Soul, 예, Rubber Soul도 제가 상당히 많이 들었고 좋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뭐 리볼버도 좋고 어, Abbey Road도 있긴 한데 우선 비틀즈는 이쯤 하고 아, Magical Mystery Tour까지만 좀 넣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이 Magical Mystery Tour에 들어있는 Penny Lane이랑 음, Strawberry Fields Forever는 원래 여기 페퍼 상사에 수록될 예정이었지만 어, 앨범 전체의 통일성을 위해서 뺐다고 하죠. 자, 그리고 그러면 비틀즈가 나왔으면 그쵸, 비틀즈에 가장 가까웠던 밴드 아, 롤링스톤즈 또 한번 봐야 되는데, 롤링스톤즈 같은 경우에는 역시 그래도 Exile on Main Street 이 앨범을 가장 많이 들은 것 같아요. 이게 제일 좋은 것 같고, 음, 네, 그리고 그 다음 또 British Invasion의 주역 이건 The Who가 있네요. The Who 같은 경우에는 음, 제가 많이 들은, 들은 앨범이 이제 The Who의 이 My Generation인데 블루스 록 장르죠. 음, 확실히 좋습니다. 확실히 듣기 좋고 한 여기쯤에 넣어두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럼 그 다음에는 좀 이제 이게 정파죠. 록의 정파, 사이키델릭에서 뭐 블루스 록, 메탈 이렇게 넘어가는 게 정파라고 하면 이제 사파로 불리는 약간 인디록 계열 그쪽에서는 또 최고의 평가를 받은, 그 당시에는 굉장히 유명, 유행하지 못했지만 현재는 최고로 평가하는 벨벳 언더그라운드가 있는데, 그중에 확실히 이 바나나 앨범이라 하죠. 이 앤디 워홀이 그려준 건데 이 The Velvet Underground and Nico 이 녀석은 네, 확실히 명반입니다. 네, 확실히 명반이기 때문에 꼭 집어줘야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또 네, 같은 미국에서 동시대 어, Pet Sounds 정말 빼놓을 수 없죠. 제 최고로 좋아하는 앨범 중에 한 개이고 네, 반드시 여기에 들어가야 한다고 생각을 합니다. 네, 비치보이즈의 Pet Sounds는 정말 걸작이에요. 그럼 또 육십 년대 같은 경우에는 물론 Exile on Main Street는 칠십 년대이긴 하지만 어쨌든 육십 년대도 활동했으니까. 자, 이제 지미 핸드릭스가 있죠. 네, 지미 핸드릭스는 S가 있는데 음, Are You Experienced? 아, 사실 보니까 뭐 Are You Experienced가 명반이긴 한데 저는 이제 보통 All Along the Watchtower나 아니면 Purple Haze 이렇게 싱글 위주로 들었기 때문에 아마 앨범체로 들었다 하면 좀 거짓말일 것 같고, 그러면 육십 년대는 뭐 이쯤 하고 이제 칠십 년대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칠십 년대는 확실히 제가 브루스 스프링스틴을 많이 들었는데 그 중에서 Born to Run, 이게 확실히 걸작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꼭 넣어줘야 하겠다라고 생각이 들고요. 또, 음, 칠십 년대 또 어떤 밴드가 있냐? 아, 밴드가 아니더라도 네, 밥 딜런이랑 데이비드 보위가 빠지면 안 되겠죠. 일단 밥 딜런을 먼저 봐주면 확실히 밥 딜런은 걸작이 많아요. 이 The Freewheelin' of Bob Dylan 아니면 뭐 Blonde, Blonde and Blonde 아니면 Blood on the Tracks 이런 것들이 있는데 제가 가장 좋아하는 건 이 Highway sixty-one Revisited, Like a Rolling Stone. 자, 이 노래가 소속되어 있는 앨범이죠. 네, 이걸 가장 많이 들었기 때문에 넣어줘야 될 것 같습니다. 그렇다고 하지만 여기 이 두 앨범보다는 적게 들었 게 확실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기 아래도 넣어주고요. 그 다음 보위. 네, 데이비드 보위도 제가 굉장히 좋아하고 점점 더 연구할 아티스트인데 확실히 Hunky Dory를, 네, Hunky Dory를 가장 많이 들은 것 같아요. 어? Hunky Dory 중에서 Life on Mars, 뭐 Changes, Changes 약간 이런 트랙들을 많이 들었고, 최근엔 이천십 년대에 나온 이 보위 사망 이틀 전인가에 나온 이 Blackstar도 확실히 명반이긴 합니다. 하지만 네, Hunky Dory를 뽑아야 될 것 같고요. 아, 그리고 The Rise and Fall of Ziggy Stardust, 이것도 명반이긴 한데 어쨌든 칠십 년대는 사실 제가 그렇게 아직 메탈 깊게 파본 적이 없기 때문에 어, 좀 적긴 합니다. 한 굳이 치자면 이글스의 Hotel California 이걸 좀 들은 것 같긴 한데 아, 그래도 여기 들어갈 정도는 아닌 것 같고요. 네, 그러면 팔십 년대도 한번 보겠습니다. 팔십 년대는 헤비메탈의 전성기죠. 그 중에서 저는 여 건스 앤 로지스의 어, 여기 이 왼쪽 위에 있는 앨범인 어, Appetite for Destruction, 파괴를 위한 식욕. 네, 이 앨범을 엄청 좋아합니다. 네, 자주 들었고 생각보다 그렇게 빡세지도 않아요. 그리고 뭐 Sweet Child O' Mine, Paradise City, Welcome to the Jungle 등등 다양한 명곡이 들어있기 때문에 꼭 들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또 팔십 년대 하면 아, 에이씨디씨가 빠질 수 없죠. 에이씨디씨의 Back in Black! 이게 진짜 명반인데 사실 저랑은 그렇게 맞진 않기 때문에 일단 넘겨두고, 뭐 메탈리카도 있긴 하죠. 음, 메탈리카 이 뱀 그려진 이게 명반인데 좀 더 여러분 듣고 연구를 거친 후에 이제 넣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좀 빠르게 구십 년대로 넘어가 볼게요. 구십 년대는 alternative rock의 시대라고 하죠. 어, Nevermind, 너바나 Nevermind는 무조건 넣어야겠죠? 네, 무조건 넣어야 되고, 어, 여기 넣도록 하겠습니다. 이건 진짜 명반 중에서도 명반이에요. 이제 구십일 년인가에 나왔을 텐데 이제 완전히 뭐 레드 제플린 이후로 시작된 이 복잡한 락 이런 것들을 완전히 깨부시고, 어, 완전 약간 그 기본적인 것들만 냅둔 이 alternative rock, 그래서 그런지라고 하죠. 그리고 alternative rock이 이게 미국에서는 그런지가 유행이었다면 그 바다 건너 영국에서는 Britpop이 한창이었습니다. Britpop 중에서는 역시 오아시스, 그리고 이 What's the Story Morning Glory 앨범 정말 많이 들었어요. 여기 이제 들어있는 노래가 Wonderwall, Don't Look Back in Anger, 뭐 Champagne Supernova 등등 다양한 노래들이 있는데 거의 다 하나하나 다 좋고, 오아시스 중에서도 Definitely Maybe와 함께 어, 최고의 명반으로 꼽히죠. 그리고 구십 년대에는 힙합이 정말 이제 덩치를 키우기 시-, 시작했으니까, 네, 팔십 년대부터 처음에 태동했고 구십 년대부터는 이제 빡 덩치가, 덩치가 커지는데, 구십 년대 힙합 일단 시작을 연 거는 이 닥터 드레의 Chronic이죠. 네, 닥터 드레의 Chronic은 무조건 들어가야 될 것 같고, 어, Nothing But a G Thing은 진짜 뭐 들으면 진짜 갱스터가 된 것 같습니다. 그 다음 스눕독도, 아, 닥터 드레를 한번 다 보자면, 아, 이천일도 괜찮긴 한데 확실히 Chronic보다는 아닌 것 같고, 네, 스눕독은 이제 스눕 도기독 시절에 냈던 Doggystyle, 여기 명반이죠. 근데 스눕독 이 새끼가 이제 자기 노래들을 다 음원 사이트에서 뺐기 때문에, 예, 짜증나서 넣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 또 투팍. 네, 투팍은 이 All Eyez on Me 그리고 Me Against the World, 이게 두 개가 진짜 명반인데 사실 그렇게 많이 듣진 않은 것 같아요. 음, 주로 요, 이 Greatest Hits, 이 컴필 위주로 들었기 때문에 일단 투팍은 생략하도록 하고, 그러면 노토리어스 비아이지를 넣어야 하는데, 어, 노토리어스 비아이지 같은 경우에는 확실히 무조건, 무조건 Ready to Die를 넣어야겠죠? 네, Ready to Die가 가장 명반이기 때문에 무조건 Ready to Die가 들어가야 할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 구십 년대를 더 보자면 투팍과 비기, 그리고 닥터 드레와 스눕독, 그리고 나스, 나스티 나스. 이제 나스의 Illmatic인데 제가 Illmatic을 사실 그렇게 많이 안 들었어요. 아직 Illmatic을 완벽히 이제 모든 것을 캐치하지 못했기 때문에 Illmatic은 일단 넘어가도록 하고, 어, 아, 이게 있죠. 이제 로린 힐. 로렌 힐의 The Miseducation of Lauryn Hill. 아마 이 앨범이 이거 한 장밖에 없을 텐데 이거는 이제 그 뭐 여성에 대해서 다루고 있는 노- 앨범이죠. 이제 뭐 여성이 받는 편견과 차별 이런 것들을 깨나가기 위해 큰 영향을 했던 앨범이고. 자, 그러면 이제 구십 년대도 얼추 마무리. 아, 이 그린데이 앨범도 한 개 넣어주고 싶네요. 이제 보니까 그린데이의 American Idiot도 좋긴 합니다. 근데 역시 Dookie, 네, Dookie를 넣어줘야겠죠? 네, 그린데이 Dookie. 어, 여기는 이제 그 뭐자 Basket Case가 들어있기 때문에. 그리고 앨범 자체로도 아주 많이 팔렸을 거예요. 네. 그리고 또 약간 이천 년대도 한번 볼까요? 이, 뭔가 좀 빠진 게 있으면 보충하도록 하고, 어, 이천 년대는 확실히 이제 제이지를 정말 좋아하기 때문에 제이지를 한번 쫙 보도록 할게요. 제이지의 Blueprint 쓰리, 뭐 The Black Album, Magna Carta. 근데 확실히 저는 포포포 정말 좋아합니다. 포포포는 좋아하기 때문에 여기 넣어주도록 하고, 아, Blueprint. 네, Blueprint는 여기 더 높은 위치에 있어야 돼요. 정말 최고 중에 한 개라고 생각합니다. Blueprint는 진짜 이 칸예가 producing을 했거든요. 어, 그런데 아, 진짜 완벽해요. 이렇게 완벽할 수가 없습니다. 앨범이 진짜 producing 그리고 rapping 이렇게 다 완전히 샘플링까지 다, 다 최신이었고 당시에. 그리고 저를 마치 이천일 년 그 당시 제가 어렸을 때인데, 제가 이천일 년에는 제가 네, 중학생 이 정도밖에 안 됐었거든요. 굉장히 어릴 때인데 어, 그때 기억을 완벽히 되살려줍니다. 제가 뉴욕 마치 이제 한복판에서 약을 팔고 있는 것 같이. 자, 그러면 제이지의 친구죠. 여덟 살 어리긴 하지만 친구인 칸예 도 한번 보도록 할게요. 일단 칸예는 일, 이 집이 있죠. College Dropout 그리고 Late Registration. 그때 Late Registration을 좀 더 좋게 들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넣어주고요. 음, 팔공팔. 팔공팔도 넣어야 될 것 같긴 한데 일단 팔공팔은 좀 보류하고, 아, 엠비디티에프 My Beautiful Dark Twisted Fantasy는 무조건 가장 위에 칸에 들어가야 됩니다. 아, 여긴 순위는 아니고요. 그냥 칸별로만 여기 위에가 제일 많이 들은 거, 이것 많이 들은 거, 이것도 어느 정도 좋아하는 거 이런 식으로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위에 있을수록 더 클수록 당연히 더 좋아하는 앨범이라는 뜻이고요. 그리고 또 보자면, 아, 얘 제가 얘 좋아합니다. 얘는 좀 평가가 많이 갈리는 편이긴 한데 어, 그래도 저는 얘를 굉장히 좋게 보는 타입이고, 어, Ghost Town, Wouldn't Leave 등등 트랙들도 다 좋아합니다.
음, Yeesus는 제가 굉장히 저랑 안 맞기 때문에 일단 <laughs> 패스하도록 하고, 어, Graduation도 좋긴 해요. 뭐 이 정도면, 아, Pablo를 빼먹을 뻔했네. Pablo는 정말 많이 들었죠. 네, Pablo는 최고다. Pablo는 최고다. 네, 이천십육 년 최고 앨범 중에 한 개죠. 그러면 이제 또 그냥 뭐 십 년대랑 이천 년대랑 같이 본다고 하면 프랭크 오션도 빠질 수가 없겠죠. 프랭크 오션은 Blonde가 최고의 명반 취급을 받고 있긴 하나 아직 Blonde는 좀 듣기가 힘들기 때문에 어, Channel Orange를 넣도록 할게요. Channel Orange는 정말 제가 좋아하는 앨범이기 때문에. 그 다음, 아, 프랭크 오션이 여기 피처링 한 적이 있는데 여기 Funk Wav, 캘빈 해리스의 Funk Waves도 들어가야 될 것 같아요. 예, 이건 진짜 여름에 듣기 좋은 앨범이라는 평을 받고 있는데 정말 여름에 들으면 좋습니다. 음, 또 잠시 생각을 해보자면 또 빠뜨린 게 있나. 음, 아, 그렇네. 제가 펑크 쪽을 좀 빰, 빼먹기도 했네요. 약간 팔십 년대 팝이나. 그럼 일단 펑크를 한번 보자면 클래시죠. 클래시의 London Calling. 이게 진짜 명반인데 아, 아, 사실 아직 안 들어봤어요. 오늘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 어, 여, 그 녀석 있죠. 네, 섹스 피스톨즈의 어, 이거 어, Here Comes the Sex Pistols. 이 이게 진짜 명반이죠. 네, 당시에 완전히 이제 그 사회를 풍자한 영국 펑크록 밴드. 그런 아, 네, 좋습니다. 자, 그리고 또 어떤 앨범이 있을까요? 음, 완전 약간 십 년대로 좀 넘어가 볼게요. 그럼 일단은 좀 최근 것들은 생각이 잘 나니까 드레이크, 드레이크의 씨엘비는 당연히 장난이고요. 당연히 빼야죠. 예, 못 빼는, 어떻게 못 빼는 거 아니겠죠? 지금 장난으로 <laughs> 넣었는데 씨엘비는 망작이기 때문에. 근데 이 녀석을 어떻게 빼야 하죠? 안 빠지면 지금 망하는 건데, 아, 다른 앨범으로 대체하면 되겠구나. 네, 일단 여기 음, 일단 빼도 빼고 Take Care를 넣어야죠. Take Care가 드레이크 중에서는 최고기 때문에 어, 씨엘비는 듣지 마세요. 그냥 장난으로 한 거고, 어, Take Care를 넣어야 될 것 같고, 그리고 If You're Reading This It's Too Late, 이것도 확실히 명반이죠. 이것도 확실히 명반이기 때문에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뭐 이 앨범, 아, 이름이 뭐였지? Started From The Bottom 들어있는 그 앨범인데 뭐 얘는 평가 별로 좋지 않고요. 솔직히 Take Care나 If You're Reading This It's Too Late 두 개를 앨범째로 들으시면 됩니다. 스코, Scorpion이나 뭐 Views 이런 거는 그냥 안에 있는 싱글, 히트 싱글 위주로 들으시면 될 것 같고, 그 다음 음, 테일러 스위프트? 테일러 스위프트도 어느 정도 제가 좋아하는 가수이기 때문에 일단 일단 다시 요즘에 재녹음한 거는 별로 그 제가 딱히 막 여러 번 듣진 않았고요. 어, 그냥 당시에 올린 걸로 듣는데 Lover도 괜찮긴 한데 음, 그래도 확실히 Red죠? 네, 확실히 Red가 위에 들어가야 될 것 같고 Red는 좋은 곡이 많기 때문에 앨범 전체의 통일성으로도 괜찮고 테일러 스위프트 앨범 중에서는 가장 높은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천구백팔십구 음. 이쯤 하고 그럼 위켄드 또 한번 보자면 아, 위켄드는 제가 좋아하는 건 이번에 나온 걸 좋아합니다. 이번에 나온 요거 Dawn 에프엠을 어, 좋아하기 때문에 여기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뭐 아리아나 그란데, 아리아나 그란데도 한번 보자면 어, Thank U Next는 별로 안 좋아요. 그 히트곡, 그러니까 오히려 안 좋아하진 않고 괜찮긴 한데 이제 뒤쪽에 히트곡이 몰려있고 앞쪽에는 그냥 앨범에만 들어간 노래들이 많은데 전 뒤쪽에는 히트곡들은 선호하지 않고 앞에 있는 앨- 노래들은 좋아합니다. 하지만 그러니까, 그러니까 Imagine, NASA, Blurred Lines 이런 걸 좋아하고 오히려 Thank U Next나 Seven Rings 이런 것들은 별로 좋아하지 않는데 그래도 여기 들어갈 정도는 아닌 것 같고 Positions도 뭐 괜찮긴 한데 제 앨범체로 그렇게 들을 만한 건 없는 것 같습니다. 그러면 아, 케이티 페리는 사실 앨범체로 굳이 들을 이유가 많진 않긴 한데 그런 적이 거의 없긴 하고 그래도 어, 이거는 네, Teenage Dream은 어, 상업성, 상업적으로 매우 훌륭했기 때문에 제 좋아하는 노래들도 많고 일단 넣어두도록, 넣어두도록 하고요. 음, 또 어떤 게 있나 생각을 해보면 사실 생각보다 제가 그렇게 오랫동안 음악을 듣진 않았기 때문에 어, 음, 뭐 비욘세? 비욘세도 한번 보면 될 것 같은데 비욘세는 어, 명반이 많죠. 이 플래티넘 앨범 아니면 레모네이드. 그런데 굳이 앨범체로 듣지는 않는 것 같고요. 왜냐면 저한테 좀 그렇게 맞진 않아가지고 앨범이. 아니면 또 앨범들이 있을 텐데 음, 에미넴이나 음, 제이콜이나 에미넴 한번 좀 더 힙합 위주로 한번 봐볼게요. 일단 제이콜은 이게 명반이죠. 이천십사 Forest Hills Drive. 그리고 뭐 그 다음에 나온 것들 Off Season이 Off Season 그래도 Forest Hills Drive를 넣어야 될 것 같고, 에미넴은 Marshall Mathers 엘피를 넣어야겠죠? 네, 이게 제일 저랑 맞습니다. Slim Shady 때 그 에미넴이고, 그 다음에 또 아, 비버는 딱히 명반이라고 하긴 힘들 것 같고, 켄드릭, 켄드릭을 한번 보긴 해야겠네요. 켄드릭. 네, 켄드릭 라마를 한번 보면, 근데 켄드릭 라마는 Good Kid, Mad City 그리고 티, To Pimp a Butterfly가 굉장히 명반이죠. 근데 사실 생각보다 이게 가사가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에, 네, 가사가 미친 영향력이 엄청나거든요. 켄드릭은 거의 밥 딜런만큼이나. 그렇기 때문에 사실 어, 저희가 해석을 안 하고, 해석 그러니까 lyrics, 아, 적어도 영어라도 lyrics 없이 그냥 들으면 사실 느끼기가 힘듭니다. 흑인 인종 문제를 많이 다루고 있는데 한 번에 이게 뭔 뜻인지 모르기 때문에 어, 그냥 들으면 어, 이게 왜 명반이지 이렇게 생각을 하실 수도 있어요. 어쨌든 아 그리고 오케이, 맥밀러의 Circles는 무조건 최고 위에 들어가야죠. 이 앨범 제가 정말 사랑하는 앨범입니다. 이 앨범은 아, 진짜 무조건 들으세요. 이게 제가 이, 금년 일월 달에 어, 교보문고에서 이제 들었는데, 그 교보문고 핫트랙스 아시나요? 그쪽에 이 앨범이 있어가지고 광화문 교보문고에서 이걸 들었거든요. 근데 어, 너무 좋더라고요. 그래서 아주 최근은 아닌데 어쨌든 요즘에도 가끔씩은 듣고 있고 굉장히 많이 들었습니다. 네, 그 다음 아 그쵸. 아 이게 도자캣의 이 번, 이 번 아니고 이, 그래도 최근 앨범 이, 이 Planet Her, 이 앨범 제가 엄청 좋아합니다. 이 앨범 매우 좋아하기 때문에 넣도록 하고, 아 그리고 또 뭐 릴 우지 버트도 한번 보면 Luv Is Rage 투 명반이죠. 그리고 뭐 Eternal Atake 등등 있긴 한데 역시 플레이리스트를 따로 만들어서 히트곡 위주로, 좀 히트곡이 아니더라도 제가 좋아하는 노래 위주로 듣는 것 같고, 아 리안나, 리안나는 이 알앤비풍의 안티죠. 안티가 확실히 명반이기 때문에 안티를 넣어줘야 될 것 같고요. 음, 나머지는 그렇게 많이 자주 듣진 않았습니다. 음, 그 다음 아 퀸도 한번 봐주면, 아 이건 더 스미스의 The Queen is Dead네요. 이것도 명반이죠. 어쨌든 제가 본 거는, 제가 생각한 거는 제가 자주 들었던 어, A Night at the Opera, 이게 진짜 명반 취급을 받습니다. 사실 퀸이 그렇게 명반이 없다는 평이 많거든요. 이제 앨범은 딱히 좋은 게 없고 이제 노래들은 좋은 게 많다 해서 평론적으로도 많이 까이긴 하는데, 그래도 굳이 명반을 뽑자면 이게 가장 가깝겠죠. 네.
아, 그리고 프린스의 Purple Rain. 네, 프린스의 Purple Rain은 무조건 들어가죠. 여기 높은데. 네, Purple Rain은 정말 최고의 명반 중에 한 개죠. 이 Purple Rain 노래 포함해서 뭐 When Doves Cry 등등 꼭 들으시면 좋을 것 같고, 어, 마이클 잭슨도 한번 보자면 마이클 잭슨 하면 스릴러일 텐데 사실 제가 잭슨을 그렇게 좋아하지 않기 때문에 패스하도록 하겠습니다. 음, 또 라디오헤드 한번 볼까요? 라디오헤드? 라디오헤드 라디오헤드 하면 OK Computer, 어, The Bends, 그리고 Kid A인데 음, 일단은 좀 더 들어보고 생각을 해야 될 것 같아요. 라, 라디오헤드는. 라디오헤드 하는 뭐 스티비 원더나 마빈 게이 이런 칠십 년대 소울 가수들은 제가 아직 자주 아, 접했지 않기 때문에, 아, 이걸 놓칠 뻔했네. 무조건 들어가야지. 트래비스 스캇 Astroworld죠. 네, 이건 무조건 들어가야 돼요. 이거는 진짜 트랩, 트랩의 정점에 있는 앨범이죠. 트랩 그리고 어, autotune의 그 정점에 있는 앨범이고, 아, Sicko Mode 하나로도 다 깨부시지 않을까. 그 다음 타일러 더 크리에이터. 타일러는 이고르, 그리고 Flower Boy, Call Me If You Get Lost, Cherry Bomb 뭐 이런 게 있는데, 아, Call Me If You Get Lost를 넣어야 하나? 아, 이걸 좀 많이 듣긴 했는데, 아, 이거 들어갈 정도는 아닌 것 같아요. 한 두세 번, 세네 번 이 정도밖에 안 들은 것 같아가지고. 아, 그리고 텐타시온. 텐타시온 한번 보면, 어, 스펠링이 이게 아닌가? 텐타시온은 네, 이거죠? 물음표. 십칠도 좋긴 한데 저는 확실히 물음표 많이 들었기 때문에 물음표 넣어줘야 될 것 같고, 어, 그 다음, 아, 주스월드도 좋아하는 앨범이 한 개 있죠. 주스월드도 주로 플리로 듣긴 하는데 앨범으로 치자면, 음, 이게 확실히 좋습니다. 네, Goodbye and Good Riddance. 이게 확실히 좋고요. 아, 이번에 나온 Fighting Demons 이것도 좀 자주 들었는데 괜찮습니다. 음, 이제 하나만 더 채우면 되는데 그 한 개를 뭘로 채워야 될지 좀 고민이 많이 되네요. 뭐, 뭐가 있지? 뭐 올리비아 로드리고 이번에 나온 Sour, 어, 괜찮긴 한데 이 정도는 아니고, 릴나스 엑스 Montero 이것도 사실 탑스터에 들어갈 정도는 아니라고 생각해요. 오십 년대 엘비스 프레슬리나 리틀 리차드 이런 앨범들은 사실 앨범으로서는 아주 그 높은 평가를 받지 못하기 때문에 그 육십 년대 이후보다는요. 아, 어떤 걸로 할지 지금 한 개가 굉장히 고민이 많이 됩니다. 켄드릭 라마 아니면 음, 좀만 생각을 해보면 뭔가 놓치고 있, 있는 게 있을 텐데 한번 좀만 생각을 더 해보도록 하죠. 어, 아델, 아델의 이십일 아니면 이십오 아니면 삼십 있고, 아! 좋다. 이걸 넣는 게 맞을 것 같습니다. 제가 중학생 때 많이 들었던 포스트 말론의 네, Beer Bongs and Bentleys죠. 이걸 넣어야 될 것 같은데 가장 최상단에 들어가야 되나? 최상단에 들어갈 만 해요. 네, 그 정도로 많이 들었기 때문에. Spoil My Night, Rockstar, Psycho, Better Now. 오, 이 정도면 만족스럽네요. 네, 이렇게 해서 저희 탑스터가 완성됐고 한번 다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제일 윗줄을 보시면 이제 비치보이즈의 Pet Sounds 육십육 년도 앨범이죠. 그 다음 뭐 Nevermind, 너바나의 Nevermind, 비틀즈의 Sergeant Pepper's Lonely Hearts Club Band, 그리고 The Velvet Underground의 The Velvet Underground and Nico, 그 다음 맥밀러의 사후 앨범 Circles, 드레이크의 Take Care. 아! 왜, 왜 이렇게 위에 있으면 안 되는데 Take Care는 좀 위치를 바꿔줘야 될 것 같긴 한데, 음... 우리 Purple Rain이 위로 가고, 네, Purple Rain이 위로 가고 Take Care가 내려가는 게 나을 것 같은데 굉장히 귀찮게 되어 있네요. 이렇게 바꾸고 Blueprint를 여기로 내리면 뭐 일단 그냥 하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어쨌든 어쨌든 네, 이렇게 또 보면 드레이크의 Take Care, 포스트 말론의 이 집 Beer Bongs and Bentleys, 그리고 칸예 웨스트의 역작 걸작 My Beautiful Dark Twisted Fantasy, 그리고 트래비스 스캇의 Astroworld, 그리고 도자캣의 Planet Her, 그 다음 제이지의 The Blueprint, 그리고 Guns N' Roses의 Appetite for Destruction, 브루스 스프링스틴의 Born to Run, 그리고 비틀즈의 Rubber Soul. 여기에 The Beatles라는 말이 없죠? 그거 안 써놓은 게 아마 당시에는 거의 최초라고 하더라고요. 이때는 홍보를 하려면 이렇게 이름을 써놔야 되는데 자기 이름을 제이지, 뭐 Guns N' Roses, 근데 이걸 안 써놨어요. 네, 어쨌든 The Beatles Rubber Soul, 그리고 프린스의 Purple Rain, 그리고 칸예 웨스트의 The Life of Pablo, 테일러 스위프트의 Red, 그리고 칸예 웨스트의 Yeah, 그 다음 프랭크 오션의 Channel Orange, 캘빈 해리스의 Funk Wav Volume 원, 그리고 오아시스의 What's the Story Morning Glory, 그 다음 리안나의 Anti, 그리고 이제 아랫줄 같은 경우에는 이제 노토리어스 비아이지의 Ready to Die, 그리고 요건 아무것도 안 써있네요. 신기하게. 네. The Weeknd의 Dawn 에프엠. 그 다음 더블 앨범이죠. 네, 위대한 더블 앨범으로 평가받고 있는 비틀즈 화이트 앨범과 더불어 네, 롤링스톤, The Rolling Stones의 이제 Exile on Main Street, 그리고 케이티 페리의 Teenage Dream, 비틀즈의 Magical Mystery Tour, 에미넴의 The Marshall, The Marshall Mathers 엘피, The Who의 My Generation, 그리고 칸예 웨스트의 Late, Late Registration, 그다음 드레이크의 If You're Reading This It's Too Late, 닥터 드레의 The Chronic, 로린 힐의 The Miseducation of Lauryn Hill, 그리고 제이콜의 이천십사 아, Forest Hills Drive, 그리고 밥 딜런의 Highway sixty-one Revisited, 퀸의 A Night at the Opera, 데이비드 보위의 Hunky Dory, 그리고 제이지의 포포포, 그리고 섹스 피스톨즈의 Never Mind the Bollocks, Here's, Here's the Sex Pistols, 그리고 그린데이의 Dookie, 텐타시온의 엑스엑스엑스 텐타시온의 물음표, 마지막으로 주스 월드의 Goodbye and Good Riddance, 이렇게 뽑아봤습니다. 아, 좋네요. 아주 잘 마무리한 것 같습니다. 자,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어, 재밌게 보셨다면 아!